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귤밭이네 귤아방입니다.
감귤밭이네 귤어멍입니다.
네.
오늘은 아버님 어머님 모시고 드라이브 갈 거예요.
음, 차를 처음으로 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랑 함께 드라이브를 처음으로 가보게 되었습니다. 컨디션은 괜찮다고 하니까 안전하고 편하게 한번 모셨다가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전히 모시겠습니다. 안전히 모시겠습니다. 자, 감귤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서대문을 시작해서 송추까지 가는 거리 일정이고요. 안에 보시면은 기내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누가 보면 연예인인 줄 알겠네.
이 컵홀더에 냉장 기능이 있어. 그래서 냉장 보관을 해놓은 거야.
아,
승차감이 좋네.
아유, 좋다.
피신이 요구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Few moments later.
승차감이 좋네. 그래서 뒤로 이렇게 제치는 건 어디 있냐?
뒤로 제치는 거? 우측 옆쪽에 보면은 아마, 잠시만.
예.
여기서도 할 수 있어.
어, 어.
어, 됐네. 어.
이게 애기가 자고 있을 때나 이럴 때는 직접 이렇게 못 해주잖아. 그러니까
음.
거기서 봐.
여기서 조정을 해줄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자.
야, 운전도 저기 핸들 안 잡아도 된다며. 졸다 보면 강원도로 간다며.
어. 차선을 지켜줘 얘가.
그리고 조금 벗어나면 소리, 소리.
어, 벗어나면 얘가 조정을 해주고.
이게 낫겠지?
봄이니까 딱 봄봄한 게 좋지.
어, 이거 노란 것이 좋아. 많이 번창해 주신다니까 어머니께서 다 훌륭하고 건강하게 남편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이 해주세요.
그래, 오늘 가이드 어땠어?
거기를 몇 번 가고 싶었어도 못 가서 굉장히 한이었었는데 신차 사가지고 드라이버로 거기 갔다 오니까 마음이 한결 흐뭇하고 좋다.
음,
열심히 이제 새 출발이니까 이제 돈 벌어서 이제 잘 살아야지. 니네들 축하한다 진짜. 열심히 살아줘서 또 고맙고 이제 앞으로 건강하게 잘 살아.
할, 할머니하고
이 차가 얼마나 괜찮았는지에 대한 그것도 있어. 장거리잖아 사실. 한 시간 정도를 왔다 갔다 하면 두 시간을 탄 건데 어때?
음,
편하고 편하고 그만큼 굉장히 퀄리티 있는 그 차인 것 같은 느낌이 있네.
안정성 있고 편하지 이거 진짜. 음, 최고 좋네 진짜. 아, 감귤 마시래.
감귤 맛이네.
이 열은 편안합니까?
이 열이 넓어서 편안하겠지. 삼 열부터는 이상해.
이 열.
다리 다리가 안 들어가.
<laughs>
이게 좁아. 다리가 걸려?
다리를 내놓고 있어.
어, 완전.
아.
오래 있으면 아플 것 같아.
사 열은
골반이 틀어질 것 같아. 발이 너무 짤릴 것 같아.
다리를 옆으로.
잘리는 건 뭐야?
백오십 기준으로 앉았을 때 다리가 찡긴다? 같아?
아테스 형! 왜 이래?